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도 해외 선물 crude oil 종목으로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오십만 원 넘게 수익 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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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수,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수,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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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화면에 보면은 파란 색깔 띠하고 빨간 색깔 띠가 보이시죠? 파란 색깔 띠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매수합니다. 들어가는 시점은 검정 색깔 선이 하나 있는데 여기 아래쪽에서 빨간 봉이 보일 때 매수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손절매를 삼십 틱 설정을 해주고 매수한 다음에 손절이 안 된 상태에서 상승하면 수익이 될 수밖에 없겠죠. 단타 수익은 육십 틱 칠십만 원 수익을 내면 되는데, 진입가격이 칠십팔 점 오칠이라고 했을 때 육십 틱을 더하면은 이십이 되겠죠. 이십. 여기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단타 수익이 나오게 되고, 단타 수익이 여기서 칠십만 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추세 수익은 단타 수익을 실현한 다음에 빨간 띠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떨어질 때 추세가 조금 덜 나왔죠? 추세가 좀 더 나와서 뭐 팔십만 원 정도 된다 하면 이렇게 단타하고 추세 수익을 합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총 수익이 나오게 되죠. 그렇게 되면 내가 하루에 오십만 원 정도 수익을 내려고 공부하고 있는데 백오십이면은 괜찮은 수익이죠. 이 화면에 보이는 차트는 추세가 실시간으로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를 보여주는 차트인데, 이 차트를 제가 직접 개발한 차트인데, 어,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내 직통 연락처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금 설명드린 이 매매 기술이 꾸준히 수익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가서 제임스투자그룹 홈페이지를 검색하고 들어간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 눌러서 아이디하고 비번 치고 들어가면은 로그인이 됩니다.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게시글이 많이 있습니다. 이만 개 정도 되죠. 되게 많이 있죠. 눌러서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하루에도 사백만 원, 백칠십만 원, 사백칠십만 원 해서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많게는 천만 원 넘게 수익 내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수익이 쌓이고 쌓이면은 더 수익이 많아지겠죠. 그래가지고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어, 이렇게 뭐 한 달에 오천만 원 버는 분들도 있고 일억 원 버는 분들도 있고 다양하게 있으니까 이렇게 수익을 낸 내신 분들의 계좌 내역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몇천 몇억씩 버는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가 다 보여드리긴 많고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가지고 일억 원 넘는 거 보이시죠? 뭐 키움증권 이런 데, 이런 데서 수익 내는 분도 계시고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이 되는 원리가 뭐냐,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공부를 하실 수 있게 계좌 내역을 몇 개 올려놨습니다. 제가 올려놓은 걸 보면 증권사 계좌로 한 달 동안 매매해서 이렇게 수익이 될 수 있다 해서 다 올려놓은 거죠. 상세하게 쭉 올라간 걸 보면은 아, 수익률이 백 퍼센트구나. 손실 날짜가 없다는 거죠. 한 달 동안. 그리고 수익률도 원금이 한 일억짜리였으니까 이억 사천 넘었으니까 수익률도 백 퍼센트가 넘는다는 거죠. 도대체 어떻게 한 거냐. 거래 내역을 보면서 공부할 수가 있죠. 거래 내역을 보게 되면 빨간색이 많고 이렇게 볼 수 있죠. 빨간색이 많, 빨간색이 많다는 거는 수익률이 높은 거래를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수익률이 높다. 그 다음에 손절이 있게 있는데 손절은 작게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손절은 작다. 이걸 보고 우리가 수익률이 높고 손익비가 높은 거래를 한다라고 말하죠. 손절은 작게 하고 수익은 크게 하고, 손절은 작게 하고 수익은 크게 하고, 수익은 크게. 이렇게 뭐 천백, 뭐 천삼백구십 이렇게 수익은 크게 하고 손절은 작게 하고, 이게 손익비가 높잖아요. 이런 식으로 한 달 동안 거래하면은 일억이 넘는 수익이 되는 거고, 한 달에 일억을 넘게 벌려면 하루 수익은 얼마가 되냐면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렇게 수익을 내야 돼요. 만 이천칠백 달러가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될 거고, 만 달러면은 한 천삼백, 천사백만 원 정도 될 거고, 이렇게 하루에 천만 원 넘게 벌어야 됩니다. 매일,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소소하게 월 삼백, 오백만 원 수익 내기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요. 나는 좀 스파르타로 제대로 공부해서 월 오천, 일억 이상 달러를 좀 제대로 벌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제 직통 연락처로 지금 문자하시면 됩니다.